자, 유형 사는 봅시다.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인데, 자, 녹는 점, 끓는 점 동그라미하고 이렇게 동그라미하고, 자, 정전기적 인력 동그라미하고, 무슨 얘기냐면 우선 관계부터 녹는 점, 끓는 점이 높다는 거와 뭐가 관련이 있냐면 정전기적인 인력이 강하다는 것과 관련이 있고, 자, 세 가지 하나 더, 정전기적 인력이 강하면, 인력이 강하다는 거는 상태로 따지면 고체 상태일 확률이 크다는 뜻이야. 이게 뭔 말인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봐봐. 밑에다가 적자. 녹는 점과 끓는 점은, 자, 이온결합 물질은 녹는 점, 끓는 점이 높아서 비교적 높아 상온에서 고체 상태라고 적어. 이온결합 물질은 녹는 점, 끓는 점이 비교적 높아서 상온에서 고체 상태라고 적고, 정전기적인 인력은, 자, 정전기적인 인력을 쿨롱 힘이라고 적을래? 쿨롱 힘이라고 적고, 자, 이온결합 물질에서 정전기적인 인력은 뭐, 뭐니? 플러스 전하와 저, 플러스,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 간의 인력인데, 정전기적인 인력인데, 얘는 뭐냐면, 자, 적읍시다. 자, 봐봐. 힘이라는 게 있어. F야. 얘는 힘이야. 근데 얘가 어떤 힘이냐면, 봐봐. 플러스와 마이너스 전하 사이는 서로 당기는 힘이 있지. 당기는 힘이 있는데, 자, 당기는 힘 F는 서로 작용 반작용이라서 같은 힘으로 당겨. 이때는 생각해봐봐. 거리가 얘와 얘 사이에 뭐다? 거리를 R이라고 할 때, 자, 거리가 멀수록 힘은 약해져. 근데 정확하게는 제곱에 반비례. 거리가 멀어질수록 힘은 약해진다. 왜? 거리가 멀어지니까. 그 다음에 각각의 전하의 곱에는, 자, 얘를 큐 원, 큐 투라고 할게. 뭐라고? 전하량이야. 큐 원, 큐 투는 전하량이 생각해봐라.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이 서로 당기는 것보다는 어떻게? 플러스 십과 마이너스 십이 서로 당기는 게 훨씬 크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어때? 거리의 제곱에는 반비례하고 각각의 전하량의 곱에는 비례하는, 왜? 전하량이 커질수록 힘이 커지는 이런 힘을 뭐라고 하냐면 쿨롱 힘이라고 불러. 자, 얘가 바로, 요 힘이 바로 쿨롱 힘이야. 무슨 얘기야?
정전기적인 인력에는 변수가 크게 두 개가 있어요. 변수가 첫 번째 변수는 뭐다? 거리 변수야. 두 번째 변수는 뭐니? 두 번째 변수는 전하량 변수야. 그래서 거리에는 서로 힘과 거리는 반비례하고, 정확하게는 어때? 거리에 정확하게 적어줄게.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야. 자, 전하량의 곱에는 서로 비례하게 돼. 음, 됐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온결합 물질의 성질 중에 두 번째는 물에 대한 용해성인데 뭐라고 적냐면 수화라고 적어. 수화라고 적고, 수화는 뭐가? 물 분자가 둘러싼다라고 우선 적어줘. 물 분자가 둘러싸는 거를 수화라고 하는데 요거랑 무슨 상관이냐면 우선 적읍시다. 결론부터. 자, 물에 대한 용해성은, 자, 이온결합 물질은 물에 잘 녹는다라고 적어. 물에 잘 녹는다라고 적고, 이 물에 잘 녹는 게 어떤 의미인지 한번 봅시다. 자, 봐봐라. 지금 얘는 뭐냐면 이온결합 물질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간의 인력으로 결합돼 있는 이온결합 물질이야. 자, 이 이온결합 물질이, 자, 원래는 뭉쳐져 있는데 언제 물에 녹는 느낌이냐면, 자, 마이너스 쪽에 뭐가 둘러싸니? 물 분자가 둘러싸지. 플러스 쪽에도 물 분자가 둘러싸지. 이런 식으로 뭐가? 양이온과 음이온에는 물은 양이온 또는 음이온을 좋아해. 그래서 둘러싸게 돼. 그래서 이 양이온 또는 음이온이 자, 자기네들끼리 붙어 있는 거에서 각각 떨어져 나와서 물 분자에 둘러싸일 때 우리는 어떻게 본다고? 수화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고, 뭐가? 양이온과 음이온이 수화되어 있다고 얘기하고, 수화되어 있다는 게 우리 눈으로 봤을 때는 뭐가? 녹는 것처럼, 녹는 것과 같은 현상으로 보이는 거야. 자, 봐봐. 오른쪽에 그림 한번 볼래? 지금 수화되어 있는 상태인데 마이너스와 플러스, 즉 음이온과 양이온이 물 분자가 둘러싸고 있는 게 좀 달라. 왜? 자세히 봐봐. 우선 확대해서 보면 얘를 봐봐. 음이온에는 좀 이렇게 동글동글한 작은 부분이 어때? 근처에 가까이 오고 있을 거야. 반면에 플러스 쪽에는, 양이온 쪽에는 뭐가? 물 분자로 따지면 머리가 이렇게 큰 부분이 맞니? 와 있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번 확대해서 봅시다. 자, 봐봐. 얘부터 갖고 올게.
자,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자, 봐봐. 에이치 투 오는 뭐니? 물이야. 다시 뭐라고? 에이치 투 오가 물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지. 에이치 투 오는 물인데, 자, 봅시다. 물은 어떻게 생겼냐면 봐봐. 이런 식으로 그려줄래? 미키마우스처럼. 근데 뒤집어져서. 자, 산소가 얘야. 산소가 큰 애야. 그 다음에 수소가 작은 애야. 즉 산소 원자와 수소 원자 두 개로 결합한 공유 결합 물질이야. 뭐라고? 공유 결합 물질. 왜? 얘는 수소는 비금속이야. 산소도 비금속 원소야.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은 뭐를 만든다? 얘는 공유 결합 물질이야. 자, 공유 결합 물질인 산소는 근데 신기하게도 산소는 아, 산소는 물은 산소와 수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는 전자를 좋아해. 무슨 얘기냐면 산소는 전자를 좋아해. 적을게. 산소는 전자를 좋아하고 뭐보다? 상대적으로 수소보다. 산소는 수소보다 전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주변에 뭐를 끌어당기냐면 주변에 전자들을 끌어당겨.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우선 전자를 끌어당겨서 이런 식으로 적자. 산소 쪽은 전자가 많이 존재해. 얘를 어떻게, 지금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런 식으로 표현했지. 얘를 델타라고 하고 무슨 의미냐면 부분적인 이란 뜻이야. 그래서 부분적으로 전자가 많아요. 델타 마이너스. 맞니? 부분적으로 전자가 많아요. 또는 얘를 마이너스 쌍극자라고 얘기해. 어쨌든 간에 뭐다? 산소가 전자를 좋아해서 뭐로부터? 이런 식으로 표현해. 수소로부터 산소를, 전자를 끌어당겨서 얘는 전자가 많은 편이야. 그럼 얘는 전자가 부족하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얘는 뭐다? 델타 플러스는 부분적인 플러스 전하 또는 partial 플러스 또는 델타 플러스 또는 플러스 쌍극자라고 얘기해. 음, 자, 그래서 봐봐. 물 분자는 분자 내부에 뭐와 뭘로? 물이 있으면 봐봐. 얘는 잔, 전자를, 산소는 전자를 많이 가지고 있으려고 하고 수소는 전자를 뺏겨서 어때? 부분적으로 부족한 상태인 이런 상태로 나뉘어져 있어. 자, 그러면 봅시다. 지금 이거 지우고 난 다시 그릴게. 봐봐.
양이온 주변에는 뭐가 가까이 가겠니? 항상 전, 전기적인 인력은 전하의 종류가 달라야 돼. 플러스 주변에는 마이너스들이 좋아해. 그럼 아까 우리 물 다시 그려보자. 물을 그렸지만 물은 어디가 플러스고 어디가 마이너스야? 산소 쪽이 마이너스야. 부분적으로 마이너스, 수소 쪽이 부분적으로 플러스야. 그러면은 얘는 얘 주변에는 마이너스가 존재해야 되겠지. 그래서 어때? 산소가 맞니? 가까이 가고 수소는 이런 식으로 미키마우스처럼 뭐가 산소 머리를 가까이 대고 둘러싸게 돼. 어디를? 양이온 주변을. 양이온 주변을 둘러싸게 돼. 뭐가? 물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들이 둘러싸게 돼. 자, 왜 둘러싸요? 얘는 봐봐. 얘는 아예 플러스야. 얘는 뭐다? 부분적인 마이너스야. 부분적인 마이너스들이 물 주변을 둘러싸면 뭐가 존재하니? 부분적인 마이너스와 진짜 플러스 간에 뭐가? 플러스 뭐 델타 마이너스 간 인력이 존재해서, 자, 인력이 존재하면 에너지적으로 안정해져. 에너지적으로 안정한 걸 분자들은 다 좋아해. 그래서 어떻게 되니? 요런 식으로 뭐를? 이온 주변을, 얘는 플러스 이온이지. 이온 주변을 뭐가? 물 분자들이 둘러싸면서 녹게 된단 말이야. 자, 마찬가지로 얘도 한번 볼게. 얘도 한번 볼게. 자, 봐봐. 자, 얘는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이온이지. 마이너스 음이온 주변을 이번엔 어때? 근처에 델타 플러스 애들이 가까이 올 거야. 즉, 봐봐. 수소가 가까이 오고 산소 머리는 멀어지는 쪽으로 배치가 돼. 아까랑은 이게 반대로 뒤집혔지? 마찬가지야. 수소 머리가, 수소들이 가까이 오고 산소 머리는 멀리. 수소들이 가까이 오고 산소 머리는 멀리. 왜? 얘는 마이너스 이온이야. 마이너스 전하를 띠지. 얘는 수소는 부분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띈단 말이야. 부분적으로 플러스 전하를 띄어. 자, 그러면은 델타, 델타 플러스와 진짜 마이너스 간에 뭐가 작용해? 인력이 작용해. 아까는 어떻게 됐고? 플러스와 델타 마이너스 간 인력인데 얘는 마이너스와 델타 플러스 간 인력이야. 역시 인력은 뭐를? 에너지적으로 요 전체 분자를 안정화시켜주기 때문에 주변에 쫙 물 분자들이 둘러싸면서 어떻게 되는 거니? 녹게 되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수화 개념은 물에 녹는다. 그리고 물에 녹는 거는 뭐 때문이야? 물 분자가 둘러싸면서 안정해지기 때문에 각각 얘보다 이온결합 물질 플러스 마이너스 자기네들끼리도 안정한데 더 안정해지려고 어때? 튀어나와서 물 분자에 둘러싸이면서 녹는 거야. 이해가니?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